아바타 삼 편 불과 재를 재밌게 보다. 아바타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은 아바타 불과 재라는 부제를 확정지었다. 이전에 유출되었던 씨앗 운반자라는 가제와 달리 실제 부제는 불과 재로 밝혀지면서 이야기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 것임을 암시한다. 제임스 카메론 감독은 이번 작품에서 불과 화산으로 대표되는 새로운 나비족 부족인 제이 종족 Ash People이 등장할 것이라고 언급했다. 이는 판도라의 환경적 다양성과 그 속에 사는 나비족 부족들의 다채로운 문화를 확장하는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일 편과 이 편에서는 나비족이 인류의 탐욕으로 인해 일방적으로 피해를 입는 존재로 주로 그려졌으나 삼 편에서는 이러한 이분법적 구도의 변화를 가져올 전망이다. 감독은 이번 작품에서는 적의가 없는 선한 인간 세력과 사익과 탐욕을 목적으로 인간을 공격하는 악한 나비족 세력이 등장할 수도 있다고 밝혀 시리즈의 도덕적 스펙트럼을 넓힐 것임을 예고했다. 이는 선과 악의 경계가 모호해지며 나비족 내부의 갈등과 인간과의 새로운 관계 설정이 중요한 축을 이룰 수 있음을 의미한다. 또한 불이 파괴를 상징한다는 점을 고려할 때 새롭게 등장하는 불과 관련된 부족은 판도라의 기존 나비족 사회에 상당한 변화와 충격을 가져올 가능성이 높다. 설리 가족과 메트카이나족이 경험했던 자연과의 조화와 달리 재의 종족은 판도라의 환경적 요인 중 파괴적 측면과 더욱 깊이 연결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로써 이야기는 단순한 선악구도를 넘어 문명과 자연, 인간과 나비족, 그리고 생존의 복합적인 의미를 탐구하며 더욱 심층적이고 다층적인 서사를 전개할 것이다. 이번 작품은 시리즈 전반의 철학적 도덕적 주제를 확장하며 기존의 판도라 세계관에 새로운 긴장과 갈등을 부여한다. 특히 자연과 인간, 부족 간의 상호작용과 갈등, 그리고 내면적 선택과 윤리적 딜레마를 더욱 강조함으로써 관객에게 단순한 시각적 체험을 넘어 사색적이고 심오한 몰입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된다. 음. 인천 소토역 BeZamah에서 이종하였습니다.